오늘은 지대가 조금 높고 바다가 보이는 경관이 좋고 가격이 아주 저렴한 토지를 보고 왔습니다. 뒤편에는 멋진 산이 있고 전방에는 먼바다가 훤히 내려 보이는 이곳은 경남 고성군 거류면에 위치하는 아주 평탄한 토지입니다. 구독을 해두시면 늘 업데이트되는 매물의 알람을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 꼭꼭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역에 관계없이 매매하시려는 부동산을 의뢰하여 주시면 영상을 촬영하여 거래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영상 촬영이나 편집, 유튜브 업로드에 별도 비용은 없이 무료이오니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에게 물건 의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넥슨 부동산 티비입니다. 이 토지는 경남 고성군 거류면에 위치하는 토지입니다. 토지는 아주 평탄하고 반듯하며 앞토지보다 지대가 높아서 전방에 주택이나 건물이 들어서도 조망에 방해받지 않는 위치의 토지이며 뒤편에는 봉우리 삼 개의 아주 멋진 산이 등 뒤로 받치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대가 높아서 먼바다가 멋지게 보이고 온 사방이 확 트여서 전원 풍경이 너무나 좋습니다. 마을에서 약 오 미터 되는 진입로를 따라 오시면 되는데 이놈의 내비게이션은 엉뚱하게 좁고 어려운 길로 안내를 하여 힘들게 합니다. 이 토지를 답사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로 오시는 길 약도를 보여드리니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변 환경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주변에는 축사나 돈사 등의 혐오시설은 없고 묘지나 기타 고객님들이 싫어하는 시설물이나 환경은 없습니다. 토지의 이용 용도 측면으로 보면 아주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한데요. 넓은 도로가 필요로 하는 사업은 안 됩니다. 전원주택은 기본적으로 건축이 가능하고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 투자를 하실 분이나 귀농이나 귀촌을 하실 분에게도 아주 좋겠습니다. 토지 풍수에서 꺼리는 전방의 규봉이나 도적봉 같은 것도 없고 전방에 주산이 없지만 지형이 반듯하고 또한 퇴천필이나 골이 깊은 지형이 없어 풍수상에 이 토지는 상당히 좋은 편에 해당합니다.
이 토지에 대한 세부적인 현황 설명을 드리면 토지 면적은 사천사백삼십 제곱미터 천삼백사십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형상은 부정형이며 북향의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혼재하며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지역입니다. 이 토지는 진입로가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진입로의 폭은 마을길로 들어오는 길은 약 오 미터 이상의 넓은 도로가 나 있고 이 토지로 접어드는 곳에서 삼 미터 폭의 시멘트 포장된 도로가 나 있으며 이 토지의 앞면과 후면 모두 길이 있습니다. 본 물건의 위쪽에 큰 도로가 있고 큰 도로변에 수도관이 매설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수도는 끌어오면 될 것 같고요. 전기는 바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평단가 이십오만 원으로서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늘 물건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요. 관심이 있는 분은 전화를 주시면 더욱 상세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